안녕하십니까. 솔튼병원 박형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릎 MRI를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MRI를 보기 전에 우리가 간단한 구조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무릎을 이렇게 딱 까면 여기 이제 오른쪽 무릎으로 치면 이게 이제 연골판, 내측 연골판, 여기에 바깥쪽 연골판, 이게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 이것이 연골이죠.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항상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이제 연골이 찢었다고 오시는 게 아니라 연골이 아니라 연골판이 찢어지죠. 연골판이 찢어서 오십니다. 연골은 이제 없어지거나 닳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MRI를 보게 되면 이제 정상 구조를 먼저 설명해 드리면, 이 검은색은 뼈, 요 회색, 요 선 보이시죠? 요렇게 요게 연골, 여기도 연골, 뼈. 그래서 뼈, 연골, 연골, 뼈. 연골판은 이런 식으로 삼각형 검은색. 무슨 색이죠? 삼각형 검은색. 그래서 이렇게 증상이 있는 곳을 확인해 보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뼈, 연골은 연골, 연골, 뼈. 그러니까 뼈하고 연골은 괜찮아요. 근데 연골판, 이 연골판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골판은 무조건 삼각형 검은색. 제가 뭐라 했죠? 삼각형 검은색. 그런데 연골판이 이렇게 찢어서 여기 와 있죠. 연골판이. 그러니까 방금 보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 검은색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쪽 연골판이 찢어져 가지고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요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이죠. 그래서 수술을 했으니까 한번 봐볼게요. 그러니까 정상 연골판을 이런 식으로 깨끗이 날카롭게 가야 되는데 여기 보면 너플너플 찢어졌죠? 찢어져서 여기 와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요놈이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방금 MRI 다시 보면 이 찢어진 놈이 왔다 갔다 똑같죠? 이 찢어진 연골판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왔다 갔다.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 이 찢어진 연골판을 정리만 합니다. 정리만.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뼈, 연골, 연골, 뼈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관절경을 보면 뼈는 안 보입니다. 이렇게 요 계란 처럼 보이는 게 연골이죠. 연골. 연골은 괜찮아요. 연골판만 찢어졌죠. 이렇게 찢어진 놈이 왔다 갔다. 다시 비교해 볼게요. 이 찢어진 연골판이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한 놈이 정확히 이렇게 사진 보면 이렇게 정확히 보이죠. 그래서 수술은 간단합니다. 10분 이내에 끝난 수술이니까 연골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걸 확인해서 정리만 해주죠. 그러니까 만약에 연골판만 찢으면 수술 하나 하시는 거고, 또 수술을 다 하시는 게 아니라 나이가 많으시면 또 수술 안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연골이 괜찮으신 환자만 수술하고 연골이 문제가 있는 환자분은 다른 수술을 하시게 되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MRI 설명해 드렸으니까 항상 보실 때 이렇게 뼈는 검은색, 회색은 연골, 뼈. 그래서 뼈, 연골, 연골, 뼈. 연골판은 이런 식으로 삼각형 검은색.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 찢어진 부분은 뼈는 괜찮고 연골, 연골은 괜찮은데 방금 제가 뭐라 했죠? 연골판은 삼각형 검은색. 근데 이상하죠, 모양이. 찢어진 놈 여기 와 있어요. 여기. 금방 이해하시겠죠? 항상 이 사진을 이해를 하시면 MRI도 금방 볼 수 있습니다.